목마른 내 영혼 주가 이미 허락한 그 귀한 영생수 주여 갈망합니다. 그 약속 따라서 힘써 간구하오니 오 주여 내 기도 어서 들어주소서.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주 내게 약속한 큰 비 내려주시어 은혜의 저 구름 건너편에 떠올라 그 귀한 징조가 내게 밝히 보이니 나 힘을 다하여 주께 간구합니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은혜의 소낙비 지금 흡족히 내려 구원의 큰 강물 흘러 차고 넘쳐서 내 심한 모든 죄 모두 씻어버리니 나 지금 은혜를 충만하게 받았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차고 넘치는 주의 은혜의 물결 힘차게 밀려와 내게 만족하오니 오 할렐루야로 주를 찬송하오니 내 맘의 기쁨이 항상 충만함이라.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예, 이 시간에는 복 있는 사람이라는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우리에게 은혜의 말씀, 능력의 말씀, 성령의 말씀을 선포해 주실 우리 목사님 도시중에 다 같이 오른손 들어 할렐루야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어제 보고 오늘 또 봅니다. 그런데 어제는 2023년도고요. 오늘은 2024년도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렇게 다사다난했던 2023년도는 영원히 역사 속에 묻혔습니다. 그리고 희망의 대망의 2024년도 1월 1일 이렇게 신년 감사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자, 우리 한번 인사 나누고 말씀을 우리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참 잘 왔습니다.
예, 한 번 더 인사합시다. 은혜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은혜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풍성한 은혜가 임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이제 신년 새해 첫날 귀한 이 신년 감사 예배로 아버지 앞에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나의 아버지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에 우리가 세상에 잡다한 것들 하지 아니하고 이 아버지의 귀한 전으로 모여서 아버지 앞에 찬양을 드리며 또 기도를 드리며 말씀을 나누며 사랑의 교제를 나눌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나의 아버지 진실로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악한 영들, 더러운 영들 다 물러가게 해주시고 이 시간 성령께서 강권적으로 역사하여 주시어서 우리 모두에게 한량없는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우리가 그 말씀의 귀한 은사를 받음으로 인해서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러한 우리들 되게 인도해 주신 줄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 본문 시편 1편 1절에서 6절에 있는 이 말씀을 가지고 오늘 같이 생각해 볼 제목은 복 있는 사람, 복 있는 사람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중국 선교 여행을 가면서 중국에는 많은 인구가 살고 있지요. 또 도시도 있고 시골도 있습니다. 그런데 도시든 시골이든 어디든지 대문이 있는 그러한 집이라면 거기에 입춘대길 이렇게 아주 한자로 그렇게 큼지막하게 써붙여갖고 붙여놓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누구보다도 중국 사람들은 복을 좋아하는 그러한 민족이 아니겠는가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에서 얘기하는 복은 어떠한 복인가? 그리고 예수 믿지 않는 자들이 말하는 복과 또 예수 믿는 자들이 말하는 복은 어떠한 차이가 있는가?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 과연 복 있는 사람은 어떠한 자가 복 있는 사람인가? 이것을 우리 본문이 잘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먼저 우리 대한민국에서 생각하는 이러한 복, 그러니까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복은 어떠한 복을 말하는가? 그것은 먼저 돈이 많은 자, 그러니까 부자를 말하죠. 부자는 복받았다 이렇게 얘기하죠. 예수 믿지 않는 불신자들은 돈이 많은 사람은 복받은 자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돈이면 다 된다. 돈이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자들이 바로 불신자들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 다음에 또 복은 어떠한 복을 말하는가? 불신자들이 말하는 복은 장수하는 자, 그러니까 오래 사는 자, 오래 사는 자가 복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옛날 저희들이 국민학교 다닐 때는 기껏 많이 살아봤대자 62요 70 정도면 모두 다 세상을 떠났습니다. 근데 3, 40년이 지난 지금은 이제 평균 나이가 이 한국 사람의 평균 나이가 이제 80세 정도 되는 아주 생명이 많이 연장이 되는 이러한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장수하는 자가 복 있는 자다. 그 다음에 또 불신자들이 생각하는 복은 어떠한 것이 복인가? 지식이 많은 자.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똑똑한 자, 그리고 박사학위를 받은 자, 많이 아는 자, 이런 사람이 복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믿는 성도들이 얘기하는 복은 과연 어떠한 복인가? 그래서 오늘 시편 1편에 볼 것 같으면 복 있는 사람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이러이러한 자이다. 또 복 있는 사람은 또 이러이러한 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복 있는 사람은 어떠한 자인가? 첫째로 여러분들 본문 1절 말씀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1절 말씀에 볼 것 같으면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요. 그렇다면 이제 복 있는 사람은 1절에서 우리들에게 어떻게 보여주고 있는가? 죄를 피하는 자를 말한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복 있는 사람, 성경에서 말하는, 그리고 믿는 성도들이 말하는 이 복 있는 사람, 이 사람은 어떠한 자인가? 죄를 피하는 자. 죄를 피하는 자를 복 있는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죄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 이 죄는 바로 과녁이 어긋났다. 그러니까 이 양궁 화살을 쏠 때에 표적지에 정확하게 맞추면 10점, 9점, 8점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정확하게 맞추는 그런 것이 아니라 그 표적이 빗나갔다 라고 하는 뜻이 죄라고 하는 뜻이다 그 말이죠. 그래서 이 죄를 피해야지 된다. 그리고 로마서에서 우리들에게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죄의 삯은 사망이다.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죄를 범한 그러한 보응, 대가, 삯은 뭐냐? 바로 사망이다. 그러니까 죄를 범하면 죽는다. 이렇게 성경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기에 나오는 악인, 그 다음에 죄인, 그리고 오만한 자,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요. 그러면 여기 죄는 하나님의 뜻을 맞추어 드리지 못하는 탈선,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여기서 오만한 자라고 하는 말이 나오지요. 자, 우리나라 말로 이 오만한 자가 도대체 무슨 뜻인가? 이렇게 분석을 해봐도 그 뜻이 명확하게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히브리어로 제가 그 오만한 자라고 하는 것을 찾아봤어요. 그것은 바로 레침이란 뜻이에요. 레침이라고 하는 이러한 뜻인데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악인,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요. 아니, 세상 사람들을 업신여겨도 이건 문제가 심각한데 하나님을 업신여긴다. 이것은 뭔가 바로 하나님을 업신여긴다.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악인들을 말한다. 이건 보통 심각한 죄악이 아니다 그 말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여기에서 하나님을 업신여긴다, 하나님을 무시한다. 이것은 바로 얼마나 무서운 죄악인가. 그런데 믿지 않는 불신자들은 이렇게 하나님을 업신여기고 또 하나님을 무시하는 이러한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다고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 성경에서 말하는 이러한 복 있는 사람은 이러한 하나님을 업신여기고 하나님을 무시하는 이러한 자가 아니라 그 죄악을 피하는 자, 그리고 다시 말해서 죄악을 범하지 아니하려고 노력하고 노력하는 자, 이러한 자가 어떠한 자인가? 복 있는 사람이다. 할렐루야. 자, 우리들은 하루에 한 가지 이상 죄를 범하지 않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인간은 다 불완전한 인간이기 때문에 하루에도 몇 가지, 수십 가지, 수백 가지 이상의 죄악을 범하고 있다 그 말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복 있는 사람은 어떠한 자인가? 하루에 죄악을 몇십 가지, 몇백 가지 범하는 것이 아니라 그 죄악을 범하지 않으려고, 그 죄악을 피하려고 노력하고 노력하는 자, 이러한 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복 있는 사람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지 돼요? 죄를 범하지 말아야지 돼요. 죄를 범하지 않는 이러한 자가 바로 복 있는 자라고 우리 하나님 말씀이 증거해주고 있다. 할렐루야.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복 있는 사람은 어떠한 자를 말하는가? 여러분들 본문 2절 말씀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본문 2절 말씀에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할렐루야. 자, 여기서 여호와의 율법은 구약시대에 말씀하셨기 때문에 오늘날 성경을 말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복 있는 사람은 어떠한 자라고요? 오직 여호와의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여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이러한 자가 어떠한 자라고요? 복 있는 사람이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여기 여호와의 율법은 여호와의 교훈을 말하는 것이다, 그 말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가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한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속으로 깊이 사랑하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한다고 하는 것은 그것을 속으로 깊이 사랑하기 때문에 그 율법을 즐거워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는 율법을 사랑하는 자, 사랑하는 고로 그것을 지키는 자이다. 그러니까 율법을 묵상하고 읽고 이렇게 나아가는 이러한 자는 그것을 율법을 사랑하고 그러므로 그 율법에 쓰여진 말씀대로 그 말씀을 지켜나가는 자, 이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단맛에 끌려서 또는 그 단맛을 더듬느라고 조용히 그것을 생각하고 묵상하는 이러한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해서 그 율법을 읽고 묵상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점인 것이죠. 이러한 자가 바로 복 있는 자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대신대 교수로 있을 때에, 그리고 대구총신 학장으로 있을 때에 제가 수업 시간에 들어가기만 들어가면 바로 따라하라고 합니다. 어떻게 따라하라고 하느냐? 그 모든 신학생들에게 성경은 읽어도 되고 안 읽어도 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읽어야 되고 읽되 수없이 읽고 한없이 읽어야 된다 라고 하는 것을 따라하라고 그래요. 그래서 제 말을 듣고 성경을 읽은 자가 그전에는 성경 일독도 못했는데 제 말을 듣고 성경을 읽은 자가 100독 이상 하는, 200독 이상 하는 이러한 제자들이 생겨났다고 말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은혜로운 교회도 성도 여러분들도 성경을 읽어야 된다고 말이에요.
그리고 아침에도 성경을 읽고 그리고 잠자기 전에도 성경을 읽고 이 성경 말씀을 묵상해야지 된다 그 말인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을 읽으면 그 말씀대로 지켜나가야지 된다 라고 하는 것이 바로 복 있는 사람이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여호와의 말씀을 잘 읽고 잘 묵상함으로 그 말씀대로 지켜나가는 복 있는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복 있는 사람은 어떠한 사람인가? 본문 3절 말씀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3절 말씀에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3절 시작. 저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으며. 자, 여러분들요, 이것은 우리들에게 복 있는 사람은 어떠한 자인가? 행실의 열매를 맺는 자를 말한다. 할렐루야. 자, 여러분들요, 행동, 행위, 행실의 열매를 맺는 자. 이 열매를 맺는 자가 어떠한 자라고요? 복 있는 사람이다. 할렐루야. 자, 그러면 여기서 나무를 마른 땅에 심었을지라도 물만 잘 대면 잘 자라고 또 열매를 맺을 수가 있다 그 말인 것입니다. 그와 같이 하나님의 생명수 곧 성령과 말씀만 받으면, 여기서 중요한 것입니다. 성령과 말씀만 받으면 영생할 수 있고 또 좋은 행실을 풍성히 내게 된다 라고 하는 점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말씀을 묵상함으로 성령 충만 받아 성령의 열매들을 주렁주렁 열리게 해야지 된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성령의 열매는 이것이니 곧 뭐라고 그랬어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온유와 절제니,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성령의 9가지 열매, 이 열매를 맺히는 자, 그 맺히는 자가 무엇입니까? 복 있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그냥 나무가 그냥 내버려 두고 또 이 가뭄이 올 때도 물도 안 주고 그럴 때에 그 나무가 열매를 맺을 수가 있습니까? 맺힐 수가 없다고 말인 것입니다. 가뭄이 올 때는 어떻게 해요? 목마른 그러한 나무에다가 물을 대주는, 이럴 때에 그리고 또 거기에다가 거름도 주는, 그리고 또 약도 쳐주는 이러한 일이 있어야만이 열매를 풍성히 맺을 수가 있다고 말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경 말씀을 묵상하면서 바로 성령과 말씀만 받으면 우리가 영생할 수 있다. 또 성령의 9가지 열매를 맺을 수가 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 성령의 열매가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지요. 사랑, 사랑의 열매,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온유, 충성, 절제. 이러한 열매를 여러분들이 오늘 지금 이 시간 맺혀야 된다고 말인 것입니다. 그것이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읽음으로, 묵상함으로, 그 성령께서 역사하심으로 나에게 감화감동을 주셔가지고 그 말씀이 기록되어진 말씀대로 지켜나가는, 행하여 나가는 그러한 여러분들이 될 때에 성령의 9가지 열매를 맺을 수가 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9가지 열매를 맺는 사람이 바로 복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우리 본문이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악인과 뭐예요? 여기에서 악인이 나오죠. 의인이 나오죠. 그러면 의인과 악인은 시편에서 오늘 1편에서 얘기하는 의인은 바로 하나님을 섬기는 자를 말하죠. 그 다음에 악인은 뭐예요? 악한 사람, 그런 뜻도 있겠지만은 여기에 우리 성경에 나오는 악인은 바로 하나님을 뭐예요? 섬기지 않는 사람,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 악인이 되지 말고 바로 의인이 되어야 된다. 그러면 의인이 되려면 어떻게 되느냐? 그 의인은 바로 복 있는 사람이다. 복 있는 사람은 어떻게 해야만 복 있는 사람이 돼야 되는가? 그것은 바로 죄를 범하지 아니하고 죄를 피하는 이러한 자, 그 다음에 율법을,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고 그 묵상한 그 말씀대로 지켜나가는 자, 그리고 지켜나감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열매들을 주렁주렁 맺히는 이러한 자가 바로 복 있는 자다. 그러므로 2024년도 1월 1일을 맞이해서 첫날 첫 시간을 맞이해서 우리가 이제 이 2024년도에는 여러분들이, 저와 여러분들이 모두 다 복 있는 사람의 축복을 받아 정말 성령의 9가지 열매들을 주렁주렁 맺으면서 주님 안에서 아름답게 믿음 생활에 나가시는 그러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